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주님의 평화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여정을 시작하기에 앞서 잠시 마음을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저희가 지금 성경을 펼칩니다. 주님의 도우심 없이는 저희가 마땅히 해야 할 그 어떤 것도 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부디 저희에게 말씀하고 들을 수 있는 능력을 주시고 주님의 진리의 말씀을 깨달아 우리 삶에 적용할 수 있도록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만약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이 은혜를 주변의 다른 이들에게도 나눌 수 있도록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또한 저희 채널을 구독하시는 것은 앞으로도 이 귀한 성찰의 시간을 놓치지 않는 좋은 방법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널리 퍼져나가는 일에 동참하시는 모든 분들 위해 주님의 축복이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자, 이제 성경 디모데전서 한 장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우리는 오늘부터 디모데전서 연구 시리즈를 시작합니다. 이 서신서는 교회의 본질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건강한 공동체를 세워나가야 하는지에 대한 깊은 통찰을 제공하기에 지금 우리 시대에 꼭 필요한 말씀이라고 믿습니다. 디모데전서는 디모데후서, 디도서와 함께 목회서신으로 불립니다. 이는 사도 바울이 그의 영적인 아들이자 동역자인 두 목회자 디모데와 디도에게 보낸 세 통의 편지입니다. 바울은 이 편지들을 통해 그들이 목회자로서의 책임을 도덕적 고결함과 성경적 권위를 가지고 온전히 감당하도록 격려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미 살펴본 디도서에서 바울은 디도가 크레타 섬에 남아 교회의 지도력을 바로 세우는 미완의 과업들을 해결하기를 바랐습니다. 또한 디모데후서에서는 자신의 임박한 죽음을 앞두고 젊은 지도자인 디모데에게 복음의 진리를 신중하게 물려주고 그에게 맡겨진 선한 것을 성령의 도우심으로 지켜낼 책임을 간곡히 부탁하는 그의 마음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마주한 디모데전서에서 바울은 세 장 십사 절에서 이 편지를 쓰는 목적을 분명히 밝힙니다. 그는 속히 디모데에게 가기를 바라지만 만약 지체될 경우를 대비해 하나님의 집에서 사람들이 어떻게 행하여야 할지를 알게 하려 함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집은 바로 진리의 기둥과 터라고 선포합니다. 바울의 가장 큰 관심사는 참된 믿음과 올바른 행동이었습니다.
그는 당시 에베소 교회 공동체 안에 스며든 거짓 교사들의 문제를 가장 시급한 현안으로 여기고 주저없이 이 문제를 다룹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위조된 기독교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려 합니다. 바울은 거짓 신앙 고백과 복음에 대한 진실한 헌신 사이에 존재하는 분명한 차이점을 디모데에게, 그리고 그를 통해 오늘 우리에게 강력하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디모데가 살았던 시대는 지금으로부터 아주 먼 과거이지만 어떤 면에서는 오늘날과 놀랍도록 닮아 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그럴듯하게 들리는 것이라면 무엇이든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었지만 그 어떤 것에도 확실한 진리를 부여하려 하지는 않았습니다. 모든 것이 상대적이고 불확실한 시대, 바로 포스트 모더니즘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운 오늘 우리의 시대와 같습니다. 이러한 혼란 속에서 사도 바울은 문제의 정면으로 맞섭니다. 그는 디모데에게 어떤 사람들이 다른 교훈, 즉 거짓 교리를 가르치지 못하도록 단호하게 명령하라고 촉구합니다. 그는 여섯 장 삼 절에서도 이 문제를 다시 언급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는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니. 바울은 왜 이토록 강경한 어조를 사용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이 문제가 교회의 존립 자체를 위협하는 매우 시급하고 중대한 사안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급함은 오늘날 우리 시대의 영적 혼란 속에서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삼 절을 보면 이 편지의 배경이 되는 도시 에베소가 언급됩니다. 우리가 사도행전 스무 장을 잠시 펼쳐보면 바울이 에베소에서 수개월간 사역을 마치고 그곳 장로들과 작별하는 가슴 아픈 장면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는 다시는 그들의 얼굴을 보지 못할 것을 알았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누군가와 마지막 작별 인사를 나눈다면 다시는 한마디도 더 할 기회가 없다는 것을 안다면 아마도 그 순간에 할 말을 깊이 고심할 것입니다. 바울 역시 그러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에게 증언하거니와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니 이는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여러분에게 전하였음이라. 그리고 그는 비장한 경고를 덧붙입니다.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내가 떠난 후에 사나운 이리가 여러분에게 들어와서 그 양떼를 아끼지 아니하며 또한 여러분 중에서도 제자들을 끌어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줄을 내가 아노라. 교회를 세우고 그것이 든든히 서기까지 오랜 시간 피땀 흘려 수고했던 바울에게 이러한 예언적 경고를 해야만 했던 그의 심정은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요? 그는 마치 양처럼 온유한 모습으로 다가오지만 실상은 양떼를 해치려는 늑대와 같은 자들이 나타날 것이라고 말합니다. 더욱 슬픈 것은 그 위협이 외부에서만 오는 것이 아니라 바로 교회 내부, 심지어 지도자들 사이에서도 일어날 것이라는 점입니다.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기에 끊임없이 경고하는 것처럼 바울 역시 이 신생교회를 향한 사도적 사명감으로 눈물로 밤낮 쉬지 않고 각 사람을 훈계했다고 고백합니다. 디모데가 직면한 위협은 첫째로 내부적인 위협이었습니다. 바울의 경고가 무색하게도 공동체 안에서는 거짓 교사들이 일어나 자신들만의 작은 그룹을 만들며 교회를 분열시키고 있었습니다. 둘째로 그 위협은 지적인 허영심을 자극했습니다. 이들은 현학적이고 사변적인 이론으로 사람들을 현혹했습니다. 특히 자신들이 신학적으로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남들이 모르는 특별한 지식이나 비밀스러운 정보를 좋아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 결과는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혼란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어떻게 믿어야 할지 몰랐기에 어떻게 살아야 할지도 몰랐습니다. 도덕적 혼란과 교리적 혼란이 교회를 뒤덮었습니다. 바울은 사람들이 진리의 말씀 위에 굳건히 서지 않으면 온갖 오류에 쉽게 넘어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장난감 돈과 진짜 화폐를 구분하지 못하는 것과 같습니다. 미숙하기 때문에 위조 지폐에 속아 넘어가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한 지역 교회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꾸준하고 신실하게 양육받지 못한다면 그들은 양의 옷을 입었으나 속은 늑대인 자들에게 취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왜 성경의 책들을 체계적이고 연속적으로 강해하며 말씀을 배우는 이유입니다. 한 주마다 유행하는 주제를 쫓거나 사람들의 귀를 즐겁게 하는 이야기나 유머로 시간을 채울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교회를 세우는 길이 아닙니다. 다음 세대가 그리스도의 진리를 굳게 붙들기 위해서는 우리 세대가 먼저 성경의 진리 위에 깊이 뿌리내려야만 합니다.
이것이 바로 목회서신 전체를 관통하는 사도 바울의 간절한 마음입니다. 자, 이제 본문으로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여기에는 분명한 명령 체계가 있음을 주목해 보십시오. 일 절에서 바울은 자신이 하나님 우리 구주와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라 사도가 되었다고 밝힙니다. 그는 스스로 사도가 된 것이 아닙니다. 사도직은 개인이 발명한 것이나 자원해서 얻는 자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운 명령의 결과였습니다. 사도 바울의 권위는 교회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께서 직접 위임하신 권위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의 메시지는 곧 그리스도의 메시지이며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은 받겠지만 바울의 말은 받지 않겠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이 명령의 체계는 하나님으로부터 바울에게로 그리고 바울에게서 그의 영적인 아들 디모데에게로 이어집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있기를 기도하며 그에게 부여된 사명을 다시 한번 상기시킵니다. 내가 마게도냐로 갈 때에 너를 권하여 에베소에 머물라 한 것은 거기에 머물라. 바울은 왜 이렇게 말했을까요? 아마도 소심한 성격의 디모데는 이 거칠고 복잡한 사람들을 상대하는 것에 부담을 느껴 도망치고 싶었을지도 모릅니다. 혹은 누군가 디모데, 여기 에베소처럼 굶주린 늑대들이 없는 아주 평화로운 곳이 있소. 이리로 와서 목회하시오라고 유혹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를 놓아주지 않습니다. 디모데, 너는 에베소에 머물러야 한다. 고난을 견디고 정신을 차리고 복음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너의 모든 직무를 완수해야 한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그곳에 머물라고 명령한 이유는 바로 그 명령 체계 안에서 디모데 자신도 명령을 내리기 위함이었습니다. 삼 절을 보십시오. 어떤 사람들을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며 여기서 더 이상 가르치지 말라고 한 것에 주목해야 합니다. 문제는 이미 시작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들은 이미 교묘하게 교회에 침투하여 이런저런 사상과 생각들로 교회를 좀먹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가서 그들을 멈추라고 명령합니다. 그 거짓 교사들은 무엇에 사로잡혀 있었습니까? 사 절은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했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믿음의 핵심적인 문제들을 주변부로 밀어내고 주변적인 문제들을 중심으로 삼았습니다.
만약 그들의 마음이 복음의 위대한 진리로 가득 차 있었다면 그런 사소한 것들에 얽매이는 것이 얼마나 헛된 일인지 금방 깨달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복음의 위대한 진리로 마음을 채우지 않으면 온갖 어리석은 생각에 취약해집니다. 그들은 율법의 선생이 되기를 원했지만 칠 절의 말씀처럼 자신들이 무엇을 말하는지, 무엇을 주장하는지조차 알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칠판을 온갖 도표와 상징, 이론으로 가득 채웠고 어리석은 사람들은 그 밑에 앉아 와, 정말 대단하다고 감탄했습니다. 진리로 마음이 통제되지 않으면 귀가 가려워지는 순간 우리는 그 가려운 곳을 긁어줄 사람을 찾아 헤매게 됩니다. 에베소 교회는 사도 바울이 직접 세운 교회였음에도 불구하고 이 일 이후 얼마 지나지 않아 큰 혼란과 파괴를 겪게 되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것은 결코 가벼운 문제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이 명령의 목표는 무엇일까요? 오 절은 분명히 말합니다. 이 교훈의 목적은 사랑이니 이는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것이라. 그렇습니다. 목표는 사랑입니다. 논쟁과 불건전한 토론을 낳는 거짓 가르침과는 달리 디모데에게 주어진 명령의 목표는 사랑이었습니다. 이 사랑은 하나님의 구속 사역을 통해 그 아들을 믿는 자들의 삶 속에서 솟아나는 것입니다. 잠시 멈추어 우리 자신을 이 세 가지 기준으로 점검해 봅시다. 나에게 청결한 마음이 있는가? 선한 양심이 있는가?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는가? 이 세 가지가 한 개인과 교회 공동체의 삶 속에 아름답게 어우러질 때 그것은 진정한 사랑이라는 가장 아름다운 보석을 만들어냅니다. 이제 바울은 이 거짓 교사들의 가장 큰 문제, 즉 율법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율법을 중시했지만 율법을 오용했습니다. 바울은 그들의 율법 오용을 지적하면서도 율법 자체에 대한 오해가 생기지 않도록 신중하게 설명합니다. 팔 절을 보십시오. 그러나 율법은 사람이 그것을 적법하게만 쓰면 선한 것임을 우리는 아노라. 이것은 마치 설교는 그것이 올바른 설교이기만 하다면 선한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만약 설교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 의해 통제되지 않고 단지 설교자 자신의 이론을 늘어놓는 것이라면 그것은 나쁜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율법도 그것이 올바르게 사용될 때에만 선한 것입니다. 거짓 교사들은 율법을 자신들의 기이한 해석을 위한 발판으로 삼았습니다. 그들은 나무는 보지 못하고 숲만 보는 격이었습니다. 그들은 율법의 모든 조항과 규례를 연구했지만 결코 그것을 자기 자신에게 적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불의한 자를 정죄하는 율법을 연구했지만 자신들이 불의하다는 사실은 결코 인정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율법의 핵심, 즉 율법이 그들에게 구원자의 필요성을 보여주기 위해 주어졌다는 것을 완전히 놓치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율법은 의인을 위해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불법한 자, 반역하는 자, 경건하지 않은 자, 죄인, 거룩하지 않고 망령된 자들을 위한 것입니다. 이 끔찍한 목록을 보십시오. 이 목록은 바로 우리를 묘사하는 것입니다. 살인적인 생각을 품고 마음의 간음을 품으며 거짓말을 하는 자가 바로 우리 자신입니다. 율법의 주된 목적은 죄를 드러내고 죄인들로 하여금 죄의 무게에 완전히 짓눌리게 하여 그들로 하여금 복음의 영광으로 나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에게 일어났던 일입니다. 십오 절을 보십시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순이라. 그는 여러분 같은 죄인들을 구원하러 오셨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는 죄인 중에 내가 으뜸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이것이 율법이 우리 안에서 이루어야 할 일입니다. 율법에 의해 짓눌려본 사람만이 누군가 나를 일으켜 세워주고 다시 조립해 주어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홍수에 뒤집힌 차 안에 갇혀 살려주세요 라고 외치는 여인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때 누군가 다가와 아주머니, 차가 그렇게 뒤집혀 있으면 안 되죠. 왜 그렇게 운전하셨어요? 당신처럼 되지 않아서 정말 다행이네요. 라고 말한다면 어떻겠습니까? 어리석기 짝이 없는 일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 이렇게 고백해야 합니다. 하나님, 제 인생의 차가 뒤집혔습니다. 바퀴가 하늘로 향해 있습니다.
바로 그때 우리가 그것을 깨달았을 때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의 차를 바로 세우시고 바퀴를 땅에 닿게 하시며 생명으로 인도하는 좁은 길 위에 우리를 올려놓으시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평생 죄에 대해, 십계명에 대해 자신이 얼마나 나쁜 사람인지에 대해서만 들어온 엄격한 배경에서 자랐을지도 모릅니다. 그것에 대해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바로 그것이 당신을 짓누르고 공허함과 상실감을 느끼게 하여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한 전제 조건이었기 때문입니다. 당신에게 부족했던 마지막 조각은 바로 이것입니다. 율법은 선하지만 복음은 영광스럽다는 사실입니다. 율법은 우리를 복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복음으로 인도합니다. 그 영광스러운 복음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심을 전면으로 부정하고 그분을 사랑하고 따르는 모든 사람을 증오하며 자신의 전생애를 바쳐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를 없애버리려 했던 한 남자를 변화시키는 능력입니다. 영광스러운 복음은 바로 그 사람, 세상에서 가장 가망 없어 보이는 그를 데려다가 그가 파괴하려 했던 바로 그 교회의 가장 위대한 옹호자로 만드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했습니까? 그가 율법 아래 짓눌리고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만약 지금 이 말씀을 들으며 마음속에 설명할 수 없는 두려움이나 끔찍함을 느끼는 분이 계시다면, 즉 자신이 그리스도 밖에 있다는 사실이 어렴풋이 깨달아지며 고통스러운 분이 계시다면 여러분은 매우 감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느낌은 하나님께서 당신을 부르시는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을 듣고도 아무런 감각이 없습니다. 그들은 결코 짓눌려 본 적이 없기에 자신을 일으켜 세워줄 구원자의 필요를 느끼지 못합니다. 그들이야말로 가장 비참한 상태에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두려움을 느끼는 여러분, 그 이유는 바로 당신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소식을 듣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분께서 당신을 붙드시고 그 품으로 이끄시며 당신의 모든 짐을 벗겨주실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 좋은 소식입니다. 모든 것이 다 잘 될 겁니다. 라는 피상적인 위로가 아닙니다. 진정한 위로는 끔찍한 절망감을 느낀 후에야 찾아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낮추신 후에야 우리는 비로소 그분 안에서 진정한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아무리 선한 일을 하려고 열심을 내고 겸손을 보이기 위해 눈물을 흘리며 남은 생애 동안 최선을 다해 살려 해도 결코 주님의 의의 기준에 이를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율법 앞에 설 때 우리는 스스로를 얼마나 숭배하며 살아왔는지, 우리 삶을 얼마나 헛된 우상들로 채워왔는지 깨닫게 됩니다. 두려운 마음이 우리를 덮칩니다. 그때 우리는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나이까, 어디로 가야 하나이까 라고 부르짖습니다. 그 순간 우리는 영광스러운 복음의 소식을 듣습니다. 내 손에 아무것도 가져가지 않고 오직 주님의 십자가만 붙들고 나아갑니다. 주님, 저희의 죄를 씻어주시고 주님의 진리를 깨닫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 거짓 없는 믿음과 진정한 사랑의 표현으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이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